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예라인 하루.
기억해 그날 이상 기온이라던 말야.
까크.
오.
같이 해줘.
할게요.
시작.
오르르 까꾸.
네. <laughs>
네. 네, 지난주에 노아랑 밤비가 판정단 발음을 힘들했다고 해요.
네. 진짜요? 판정단 출동을요?
네.
이게 왜 어려워?
힘들어하시네요.
판정단 출동.
판정단이요.
판정단.
출동.
팡전. 네, 방구석 팡전단 팡정단. 후라이드냐 양념이냐. 어, 깜짝이야.
어.
와, 진짜 깜짝 놀랐어. 머리.
네. 그런 거나 아니면은 잘 타고 싶.
어깨. 양궁.
잘 자.
안녕.
정말 못 말려.